마지막으로 불교의 진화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한마음선원에서 출판한 한마음요전의 불교의 진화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꼬리가 있는데 그 꼬리가 불필요하다고 느끼게 됨으로써 꼬리가 사라졌고, 날개가 필요하다고 느끼게 됨으로써 날개가 생긴 것이다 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이 말은 진화의 주체는 마음이라는 설명입니다. 한마음 요전에서 또 강조한 점은 진화란 생존 경쟁이 아닌 공생을 진화의 법칙으로 삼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단세포에서 진화를 하여 오늘에 이르렀다고 생각하나 그 진화의 방향이 순전히 돌연변이에 의해서 우연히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생물의 종이 스스로 필요에 의해서 진화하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마음요전에서 또 강조한 점은 한마음요전에서의 진화론을 편의상 자의적 진화론으로 부르기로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진화란 목적이 없는 무작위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에 의한 의도적인 진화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한마음요전에서의 진화론은 오늘날 지구상에 살고 있는 평균 이상의 지식을 가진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지하고 있는 찰스 다윈의 진화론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주장입니다. 즉, 한마음요전에서 말하는 진화론은 오늘날 표준 이론으로 알려져 있는 다윈의 진화론이 완전히 틀렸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마음요전에서 진화론에 관한 이 엄청난 주장이 과연 과학적으로 뒷받침, 뒷받침이 될 수 있을까 하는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윈의 실현, 진화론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다윈은 십구 세기 종의 기원과 인간의 기원이라는 저서를 통하여 진화의 요체는 자연의 선택과 우연한 돌연변이라고 하였습니다. 다윈은 자연의 변화에 따라서 생물은 우연에 의해서만 항상 살아남을 수 있는 돌연변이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우연의 돌연변이의 결과로 오늘날 이 지구상에 볼 수 있는 각종 동물과 식물과 그리고 인간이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하여튼 다윈 진화론의 두 가지 요점은 무작위적인 돌연변이와 적자 생존을 통한 자연 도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윈의 진화론은 그동안 많은 과학자들에 의하여 비판을 받아왔지만 생물학의 유물론자들에 의해서 철옹성같이 지켜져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후성유전학 에피제네틱스가 출현하면서 그렇게 튼튼하던 다윈의 진화론이 허물어지는 기미를 보이고 있으며 한마음 요전에서 말하는 자의적 진화론이 옳다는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성유전학에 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동안 생물학이나 의학에서는 유전자 결정론을 종교의 교리처럼 믿어왔습니다. 유전자 결정론이란 인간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 즉 생리적 현상이나 심리적 현상까지도 모두 태어날 때부터 지니고 나오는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주장입니다. 이러한 유전자 결정론에 근거하여 인간의 유전자 지도만 완성하면은 인간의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인간 게놈 프로젝트를 시작하였습니다. 인간 게놈 프로젝트는 천구백구십 년에 시작하여 이천사 년에 완성되었는데 인간의 유전자 지도가 완벽하게 해동되었을 때 유전자 결정론자들은 참담함을 경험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유전자는 십만 개는 되어야 인간의 생리현상을 설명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고작 이만 삼천 개로 밝혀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유전자 결정론이 근본적으로 그릇된 것임을 명명백백히 드러낸 것입니다. 인간 게놈 프로젝트 이후 과학자들은 유전자 결정론을 반성하면서 이천사 년경에 새롭게 출발시킨 새로운 유전학이 바로 후성 유전학입니다. 후성 유전학은 디엔에이의 유전자 염기 서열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유전자의 발현이 달라지는 과정과 그것이 다음 세대까지 유전되는 현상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기존 유전학과 후성 유전학의 다른 점을 설명하면은 기존 유전학에서는 발암 유전자, 이 발암 유전자가 발견되면은 언젠가는 반드시 살아가면서 암이 발생하게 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후성 유전학에서는 발암 유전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발암 유전자 외벽에는 단백질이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이런 단백질이 두 겹으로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이 단백질이 제거되지 않으면은 발암 유전자가 발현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후성 유전학의 개념은 라마르크의 진화론과 거의 동일한 개념이라 할 수 있습니다. 후성 유전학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동물 실험이 있습니다. 아구티 생쥐, 이게 아구티 생쥐인데 생쥐라는 생쥐가 있는데 이 쥐는 아구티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아구티 생쥐입니다. 만약 이 아구티 유전자에 메칠기가 붙어 있지 않으면, 이 아구티 유전자면은 메칠기가, 이 빨간 점이 메칠기이며 이에 아구티 유전자에 메칠기가 붙어 있는 것이고, 이거는 아구티 유전자에 메칠기가 붙어 있지 않는 모습인데, 이와 같이 메칠기가 붙지 않으면은 아구티 유전자가 발현을 하게 돼요. 생쥐는 털 색깔이 이렇게 노랗게 되고 몸집이 비만해지며 자라면서 암, 당뇨 및 기타 질병에 잘 걸립니다. 그러나 아구티 유전자에 메칠기가 붙으면, 이와 같이 메칠기가 붙으면은 아구티 유전자가 발현되지 않게 되며 생기는 털 색깔이 갈색이 되고, 이와 같이 갈색이 되고 몸집도 이것에 비해서 작고 또 자라면서 암, 당뇨 및 기타 질병에 잘 걸리지 않습니다. 미국 듀크 대학의 연구에 의하면 노란색 털을 가진 생쥐가, 이 생쥐가 새끼를 배었을 때 보통 먹이를 주면 태어나는 새끼의 대부분은 어미와 같은 노란색 털에, 어미와 같이 노란색 털에 몸집이 크고 자라면서 암, 당뇨 및 기타 질병에 잘 걸렸고, 이 생쥐들에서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 이 쥐들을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 아구티 유전자에 메칠기가 붙이, 붙어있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즉 메칠기가 붙어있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이 노란색 털을 가진 아구티 생쥐가 새끼를 배었을 때 비타민 비 십이, 엽산, 코린, 베테인 등 네 가지 <clears throat> 영양 보조제를 보강한 먹이를 주었더니 태어난 새끼들은 대부분이 갈색 털에다 몸집이 작고 자라면서 암, 당뇨 및 기타 질병에 잘 걸리지 않았고, 이 쥐들에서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 아구티 유전자에 메칠기가 붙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메칠기가 붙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털, 색깔, 몸집, 병에 대한 저항성 등은 다음 삼 내지 사 대, 사 대까지 유전됐다고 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후성 유전학에서는 유전자의 염기 서열에는 전혀 변화가 없는데 환경적인 인자인 음식, 운동, 기후, 약물, 세균, 화학물질, 환경오염, 문화적 요소, 스트레스, 명상, 기공 등이 메칠기의 부착 여부를 결정하여 유전자 발현이 다르게 나타난다는 사실이 밝혀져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나 명상과 같은 마음의 현상이 메칠기에 작용하여 유전자 발현을 조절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마음이 얼마든지 메칠기에 작용하여 유전자 발현을 조절할 수 있고, 이렇게 발현된 유전자가 다음 세대의 삼 대, 사 대 후손들에게 유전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진화의 주체가 마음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마음이 유전자 발현을 조절할 수 있다는 사실은 한마음 유전에서 말하는 자의적 진화론과 완전히 일치하는 내용입니다. 미국의 의사이면서 유전과학자인 브루스 립턴이 저술한 자발적 진화라는 책은 한마음 유전의 자의적 진화론을 고스란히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한번 일독을 권합니다. 다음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날 물질과학이 발달하여 물질적 측면에서 성장을 하지 않는 부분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정신 분야에서는 오히려 퇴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가 지금과 같이 물질만 성장하고 정신은 퇴보한다면 우리가 사는 세상은 너무 각박하여 우울증 환자는 계속 증가할 것이고 또 자살 환자도 계속 증가할 것이며 이유 없는 폭력 사태도 증가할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줄 모르고 오로지 물질의 욕망에만 매달리다 보면은 마음은 마치 주인 없는 빈집과 같은 것이 되고, 그래서 그 빈집에는 다른 영적 존재가 들어와 주인 노릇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흔히 말하는 빙의 현상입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우리 모두가 지닌 마음, 불성 혹은 집합무의식을 되찾는 일입니다. 불교 공부는 바로 이 마음, 불성 혹은 집합무의식을 되찾는 길입니다. 이 마음, 집합무의식은 무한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불교의 마음 공부를 수련해서 집합무의식과 접속하게 되면 나중에는 쉽게 접속이 가능하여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많은 부분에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불교의 마음 공부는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수련해야 하는 필수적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다 같이 마음 공부에 성공해서 성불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